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아, 전동 손수레 하나 봅니다. 전동 손수레, 전동 운반차. 뒤에 발을 살짝 걸치고 올라탈 수 있고 좌석도 있어서 공장 안에 비료, 사료, 포대기 나를 때, 배터리 나를 때, 예, 그럴 때 움직일 수 있는 좀 뭐 빈 박스 같기도 하고, 어, 뿌르크, 뿌르크 요렇게 하는데, 자, 어, 물류센터 창고, 어, 농업용 건설 현장 공사장 등에 사용이 가능하고 전동 카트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어, 노란 운반차죠. 이렇게 해서 사람이 서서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하는데, 얘가 지금 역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핸들은 이쪽으로 안 꺾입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보고 좌측 우측에서 이쪽 진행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물건을 싣고요. 여기는 이제 스톱바. 아, 이런 타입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반대편에서 탑승해서 타는 거, 회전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 분류가 있어요. 양쪽으로 타는 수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 방향으로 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천이백 와트 천오백까지 준비했다. 아, 다목적 전동카트 최대 적재량 일 톤. 이건 팔아먹기 위해서 일 톤이라고 구라박은 겁니다. 그래서 일 톤은 아니고요. 그냥 오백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되는데, 뭐다, 뭐다 사양을 좀 볼게요. 음, 페달링, 어, 스탠드 페달, 여기다가 이제 사람 발을 올려 갖고 같이 타고 다닐 수 있다. 의자를 탈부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도 여기 꼽아서 의자 탈부착하는 데고, 여기가 이제 스탠딩 하는데, 여기 이제 서류 같은 거 꽂아서, 물류 서류 같은 거 꽂아서 다니는 그런 거 제일 많이 무난하게 까뜨로 움직여 탑니다. 안에 있는 기어 박스가 하나 있고요. 모다가 안에 숨어 있죠 지금. 음, 바퀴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 변속 레버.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음, 요거는 모자이크 할게요. 중국 사람인 것 같은데, 자, 육전 이래가지고 어, 이렇게 물류창고에서 뭐 이렇게 박스 같은 거 나를 때, 요럴 때 자재 정리할 때, 요럴 때 사용하고, 이건 뭐야? <laughs> 요런 거 무거운 거 일 톤짜리를 실었을 때 타이어가 뻥뻥 터지겠죠. 뻥뻥 터지겠죠, 타이어가. 그래서 아, 안 되니까 타이어가 막 눌려가 터질 것 같으니까 여기 통타이어로 바꿔놓은 겁니다. <laughs> 통타이어로 엄마도 이거 바꿔놨네. 일 톤 실으면 실어서, 어, 실어서 실리긴 실리겠지. 근데 얘를 가지고 언덕을 한번 타보세요. 얘 이거 컨트롤러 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일 톤이라 구라박으면 그냥 우리는 한 삼백 킬로그램 정도, 사백 킬로그램 정도 실어서 나른다고 보시면 돼요. 음.
요 정도 가벼운, 에, 벽돌 정도는 나를 수 있다. 뭐야, 얘, 얘가 아, 아, 에어컨 같기도 하고 얘가 뭔지 모르겠네요. 실외기 같기도 하고 이런 걸 날라서 이사를 가려고 하는가 봅니다. 아니면 뭐 물건을 파는 건가? 어, 좌대인가? 아, 하여튼 조립식 좌대 같기도 하고. 또 과수원 이런 데다가, 아, 농작물 같은 걸 빼서 그런데 이렇게 비료 같은 거 담아서 이렇게 갖고 올 수도 있고, 나무를 캐서 가지고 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 일 번. 일 번은 이 사이즈가 이게 전체 사이즈일 수도 있고 상판 사이즈, 적재함 사이즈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잘 봐야 돼요. 천이백 와트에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괜찮습니다. 이십 암페어짜리 배터리 괜찮고요. 천이백 와트 힘 좋고요. 그래서 일 점 이 톤 나를 수 있다. 힘이 좀 좋은 고사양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천오백 와트 고사양입니다. 이십 암페어 배터리 양호하고요. 육십 볼트 정도면 텐션이 좋은데 굳이 과학, 과하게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이 번 또 텐션 좋습니다. 공차일 때 이십 킬로미터 가고요. 천오백 와트 같은 경우는 한 오백 킬로미터 이상 땡깁니다. 그 다음에, 어, 천오백 와트, 천오백 킬로미터는 구라고요. 또 괜찮습니다. 공기 타이어가 아니라 통타이어입니다. 이거는 통타이어라고 이렇게 공기가 있으면 공기 타이어, 통타이어 있으면 통타이어. 이런 건 좀 애매하죠. 통타이어라 그랬는데 약간 공기 또 노즐이 있어요. 이런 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음, 그 다음에 삼 번 공기 타이어. 공기 타이어 이거 일단 노즐이 있기 때문에 공기 타이어인데 삼 번은 또 고체 타이어, 그러니까 통타이어라고 적어놨기도 하고 그렇게 해놨네요. 또 애매하네요. 옵션 또 다 통타이어네요. 지금 통타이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공기 타이어 옵션이. 그 다음에 백이십에 칠십, 천이백에 칠십, 그 다음에 칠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천이백, 아, 백이십, 천이백 맞고 백사십이에 전체 길이는 백사십이에 높이 칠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보시면 될 거고, 여기 보면 백이십에 칠십 적혔죠. 여기 이제 여기 백이십에 칠십 사이즈, 전체 사이즈. 그 다음 천오백 와트 세네요. 어우, 배터리 미친듯이 들어갔네. 사십팔 볼트 사십오 암페어짜리 배터리 엄청 센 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얘가 이쪽에서는 끝판왕입니다. 사 번 같습니다. 백이십에 칠십, 사십팔 볼트 사십오 암페어. 이거면 뭐, 아, 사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상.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쓴, 써도 뭐 너끈한 배터리 많이 들어있다. 좀 그런 배터리가 들어있다, 센 배터리가 들어있다, 많은 용량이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전압도 세고, 어, 배터리도 용량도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요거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제 빠진 애들 보면 요 모다가 이제 한 육백오십 와트, 그 다음에, 어, 배터리 용량이 뭐 십 암페어 뭐 이렇게 십 암페어 이렇게 적혀있죠. 배터리 용량이 작은 거 이십이 아니라 십, 뭐 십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 크기가 천이백이 아니라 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고, 가격에 따라 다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리고 배송비 운송비는 어, 또 맨날 얘기는 하지만 배송비 운송비는 한 백 킬로미터에 한 이십 킬로미터, 얘가 만약에 얘가 한 제가 추정했을 때 배터리 용량에 따라 틀리겠지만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잡고 백 킬로미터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백삼십 킬로미터에 어, 뭐 대충 얼마 정도 나오더라. 또 찍어 드릴게요. 이게 제가 못 외워서 우리 회원들 가지고 갔는 거 보면, 음, 저런 노란 운반차 같은 경우에는, 어, 십구만 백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 음, 이렇게 보면 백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 어, 이십만 정도 나옵니다. 더 나올 수도 있고 왔다 갔다 나올 수도 있고요. 어, 배, 관세는 여기서 십팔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십팔 퍼센트 나오는 게 보통 룰입니다. 그래서 한 십팔만 원, 십오만 원 정도 나올 것 같고, 아까 배송비 아까 제가 방금 얘기 드렸죠. 국제운송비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인천세청에 내는 거고 씨제이 대한통운에 내는 거라서 운송비 관세는 그렇게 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물건에 대한 배터리하고 얘 본질적인 중국, 중국까지 배송, 중국 육지까지 배송, 그 다음에 중국 육지에서 우리나라 와서 집에까지 가는 거는 이제 회원들이 내시면 됩니다. 일단 스펙이 일반 거보다 조금 더 알차게 들어가 있다. 근데 이게 백만 원이라 그래도 있잖아요. 백오십만 원이라 그래도 이게 휴대폰 한 대 값 안 돼요. 그래서 내가 휴대폰 작은 거 고사양 말고 중사양 휴대폰 하나 샀다 생각하시면 그냥 마음이 깔끔하실 겁니다. 어, 당진아재였습니다.